안녕하세요. 디피인테리어 박종서 실장입니다. 한두 푼 하는 게 아닌 인테리어로 고객님들께 사기치는 업체 많은 거 알고 계시죠? 계약 전 내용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현장 답사도 없이 무조건 금액을 맞춘다며 공사 진행부터 하자는 업체. 공사 전 현장 확인도 없이 초기 견적은 터무니없이 낮게 제시하고 공사 중간에 현장 탓을 하며 여러 이유로 비용을 지속적으로 청구합니다. 이러한 금액들이 모여 큰 금액이 되므로 반드시 공사 전 업체가 현장을 꼼꼼히 확인 후 추후 추가금 없도록 현장에서 반드시 미팅 진행을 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계약 이행 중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합리적인 설명 없이 반복적으로 핑계를 대며 책임 회피를 하는 업체. 이러한 업체는 공사 진행 후 대화가 반복될수록 공사 지연, 부실 공사, 계약 불이행 등 최악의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. 공사 전 최종 미팅을 통해 자재 select 및 디자인에 관해 명확히 소통 후 내용을 남겨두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계약서 쓰기 전 돈부터 달라는 업체. 계약 전 입금은 법적 보호장치가 없는 거래이며 추후 문제가 발생해도 소비자가 입증해야 하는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. 사기 피해 방지를 위해 반드시 계약서 작성 후 입금 원칙을 지켜야 하며 이를 회피하는 업체는 즉시 거래 대상에서 배제해야 합니다. 디피로 와!